한국관에 왔으면 요 오동통한 이 오징어 한 마리 호로록 하고 가야 안 되겠나? 안 좋나? 안녕하세요, 더잡입니다. 오늘은 창원 내서읍에 있는 한국관을 찾았습니다. 내서읍 숲속로 백사 다시 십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오징어 짬뽕을 주문했습니다. 오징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다 오징어, 오징어, 징어, 징어, 오동통통. 와, 좋네요. 크기가 저 한 번보다 조금 크니까 막 거의 얼추 삼십을 육박하는 리뷰를 보고 왔는데 총알 오징어 준다고. 총알 오징어 치고는 뭐, 뭐 육십 밀리미터 고폭탄 정도 수준 되겠는데요. 음, 그 정도 되는 오징어입니다. 어, 또 오징어 한 마리가 통으로 올라가 있습니다. 어, 괜찮아 보이죠? 그리고 뭐 짬뽕도 보시면 밑에 또 홍합도 보이고요. 면도 이렇게 있고, 어, 콩나물도 보이고, 어, 또 푸짐해 보입니다. 저 가격에, 어, 이 정도면, 음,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어, 국물 시원해 좋네요. 역시 짬뽕은 또 해물이 좀 들어가주면 역시 더 시원하게 맛있죠. 자, 오징어 한번 이걸 어떻게 먹어야 되나 얘를 좀 분석을 하다가 그냥 가위로 썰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로 자를 때, 어, 요 국물 좀 튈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속을 보시면 이렇게 깨끗하게, 어, 정말 손질이 잘 되어 있습니다. 뭐 먹물이 따로 있거나 그렇지도 않았습니다. 이렇게 가위로 막 먹기 좋은 크기로 막 자기 스타일대로 쑥쑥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어, 더 푸짐해지죠. 막 잘라나니까는 양이 막 엄청 막 한 두 배로 늘은 것 같습니다. 아, 좋다. 이만 푸짐하이 막. 아, 좋네요. 요 오징어, 요 오징어 링 하나 하고 면하고 요래 잡아 가지고 막 한 입에 막 호로록 그냥 넣어주면 아, 더 좋죠. 아, 더 좋다. 어, 호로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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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물도 먹어주고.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은 다 좋았는데, 아, 조금 아쉬운 점은 여기 오징어를, 어, 짬뽕을 볶을 때 같이 조금 같이 한번 한 번만 그 짬뽕 국물에 뒹굴어 줬으면 오징어 속에도 조금 짬뽕의 맛이, 어, 조금 배었을 것 같은데, 조금 오징어랑 짬뽕이랑 조금 맛이 따로 노는 느낌, 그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그래도 저렇게 국물에 담가 놓고 저렇게 먹으니까 맛이 짭조름하니 괜찮았습니다. 그래도 저 오징어를 먹으면서 하, 생각난 게 초장, 초장이 있어갖고 이렇게 딱 오징어 숙회 먹는 스타일로 먹고 짬뽕을 먹으면 더 맛있지 않겠나. 저는 다음에 요 집에 가면, 어, 초장을 살짝 들고 가가지고 오징어를 저렇게 잘라서 초장에 찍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맛이 따로 논다. 아, 그게 조금 아쉽네요. 막 양은 푸짐하고 막 비주얼 좋고 막 오징어 막 씹히는 그 식감도 좋아서 다 좋았습니다.
아, 이렇게 막 날이 좀 쓴드그리하고 막 이렇게 짬뽕 국물이 땡길 때 이럴 때 오징어 한 마리 턱 올려 가지고 저렇게 짬뽕을 딱 무어주면 정말 맛이 좋죠. 요 내서읍에서 이렇게 오징어 짬뽕을 먹을 수 있다니 어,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마산 내서읍에 있는 한국관에서 오징어 짬뽕을 맛있게 한 그릇 먹고 갑니다. 또 맛있는 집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먹어보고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안녕, 바이바이. 아따, 초장이 땡기네. 춘장에 살짝 한번 찍어 먹어봤는데, 아, 역시 숙회는 초장이다. 안녕.